안녕하세요. 오늘은 캔디젤 이천이십 년 시럽 컬렉션 봄 신상으로 나온 거죠. Satin Sweet Candy 이거 언박싱 해볼게요. 여기 자석으로 붙어있네요. 이렇게 열어볼게요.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아, 시럽 컬러들로 이 뒤에 문양 낸 것도 너무 예쁘네요. 지금 열려진 뚜껑에는 패키징이 중요한 게 아니지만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여덟 가지 컬러를 일러스트로 표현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여기에 쓰인 일러스트 이거를 팁 붙여가지고 진열하라고 이렇게 얇은 종이 하나 왔네요. 음, 세워둘 수 있는 거면 샵에선 좋은데 그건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. 으아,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보틀 손잡이도 무광으로 해놔서 너무 예쁘게 했어요. 무광이랑 여기 유광으로 포인트를 줬어요. 아, 보틀 디자인 굉장히 신경 썼네요. 그리고 용량은 십 밀리리터예요. 네, 이렇게 팔 종 들어있습니다. 꺼내서 발색해볼게요. 바를 준비를 하느라 이 뚜껑은 다 열어놨고요. 그리고 발색 팁 준비했어요. 보통 여기다 바르고 top 생략하는데 발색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 위에다 바르고 top gel 바를게요. 얘네는 따로 이름이 없더라고요. 삼백이 번 바르겠습니다. 제형 볼까요? 네, 이런 느낌이에요. 발라볼게요. 시럽이니까 결이 아예 안 진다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바르기 굉장히 편한 편이고 leveling도 잘 됩니다. <gasps> One coat 너무 예쁘죠? 이대로 큐어할게요. Two coat 하겠습니다. Two coat 하면 약간 색감이 더 나네요. 결 일도 없고 큐어할게요. 다음은 삼백삼 번 그레이. 그레이 컬러 시럽 나온 부분은 많은데 아직 그레이 시럽을 딱 사진 않았었거든요. 이번에 제가 없는 시럽 컬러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이거를 구매했습니다. 보세요. 바를 때 결 좀 나게 발랐어요. 근데 네, leveling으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되죠. 이대로 큐어할게요. Two coat 하겠습니다. 그냥 막 바를게요.
Leveling 된 거 보이셨죠? 큐어할게요. 삼백사 번 핑크 컬러입니다. 음, 이 컬러는 다른 컬러 젤에서 이미 많이 있었던 컬러 같아요. 약간 핑크 보라 같은 느낌? 이렇게 조금 핑크색이 진하면 그라데이션 했을 때 예쁘더라고요. 네, 이렇게 one coat 큐어할게요. Two coat 하겠습니다. 조금 기다리면 이렇게 leveling 되는 게 보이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. 큐어할게요. 다음은 삼백오 번, 얘도 핑크인데 음, 얘는 보랏기 없이 핑크가 진한 느낌이에요. 발리는 느낌은 시럽 자체가 그러듯이 melting하고 대신에 묽지는 않아 보여요. 다른 시럽 젤들 묽은 거 진짜 많거든요. 근데 컨트롤하기 좋은 점도입니다. 네, one coat 잃었습니다. 큐어할게요. Two coat 할게요. 솔직히 이런 컬러는 많긴 많아요. 큐어할게요. 다음은 삼백육 번, 약간 피치빛이 있나봐요. 아, 예뻐라. 이대로 큐어할게요. 하겠습니다. 시럽젤은 팁 발색할 때 너무 치덕치덕 양을 많이 올려놓으면 손님 손은 쓰리 코트 해야 그 발색이 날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얇게 정리해주는 게 중요해요. 이렇게 큐어할게요. 로 삼백칠 번, 네, 노란 시럽젤이에요. 노란 계열의 시럽젤이 작년에 젠틀핑크에서 산 게 있긴 있거든요. 근데 얘는 조금 더 맑은 느낌이랄까? 밝은 느낌? 그거는 약간 탁해서 감성 네일하기 좋았거든요. 근데 얘는 약간 더 레몬, 레몬빛이라고 해야 되나? 상큼한 느낌이 있어서 봄에 더 어울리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. 이대로 큐어할게요. Two coat 하겠습니다. 시럽은 이렇게 좀 일부 겹치는 컬러가 있어도 뭐 매번 사야 되는 게 십 밀리미터는 저한테 너무 좀 작은 것 같더라고요. 작년에 샀던 봄 시럽들을 벌써 다 썼어요. 네, 너무 당연하겠지만. 네. 그리고 올해는 이렇게 또 다른 느낌으로 시럽이 나왔으니까 사야죠. 큐어할게요. 다음은 삼백팔 번. 아, 예쁘다. 각 브랜드 educator들은 발색 영상 보면 되게 잘 바르던데 전 그렇게는 안 되네요. <laughs> 이렇게 큐어할게요. 지금 이 부분 좀 뭉쳤잖아요. 이거 two coat에서 어느 정도 커버되는지 보려고 일부러 뭉친 상태 그대로 붓결 정리 안 하고 했거든요. Two coat 해볼게요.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one coat 잘 발라놓으면 two coat이 쉬우니까 앞으로는 잘 바를게요. 큐어할게요. 다음은 삼백구 번 하늘색 시럽 컬러입니다. 네, 이렇게 큐어할게요. Coat 하겠습니다.
솔직히 발림은 뭐 시럽젤이어가지고 아주 바르기 쉬운 건 아니지만 시럽젤 치고는 leveling이 좋아서 바르기 쉬운 편이에요. 네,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이렇게 큐할게요. 젤 안 바른 상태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우와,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 정도 컬러감이면 후리 엣지도 가려져서 잘 안 보일 것 같고 컬러 구성이 다양해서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제 발색 영상은 제가 산 거 구매를 앞둔 사람들이 보시고 참고하라고 만드는 영상이지 따라서 사라고 만드는 영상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신중하게 검토해 보시고 네, 구매하세요. 저는 솔직히 이 세 가지 컬러는 뭐 원래 있고 이것들, 이것들 때문에 좀 다양한 시럽색 컬러감이 필요해서 샀어요. 저는 만족합니다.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